또다시 특별한 컨텐츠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전에 제가 조이콘을 개조하는 컨텐츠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죠. 이제 겉에 eXtremeRate의 게임보이 디자인으로 된 이 하우징 쉘로 교체를 하면서 홀 센서 그리고 금속 걸쇠까지 교체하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조이콘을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본체도 게임보이 디자인으로 된 하우징 쉘이 있거든요. 이제 그걸 교체해서 한번 사용해보면 어떨까, 이런 좀 아쉬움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본체 디자인만 따로 팔지 않고 이 조이콘이랑 같이 합본으로 된 제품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지만 결국 도저히 나는 이 본체도 한번 게임보이 디자인으로 바꿔봐야겠다. 결국 구매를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본체를 한번 교체하는 그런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제가 주문한 제품은요, 바로 본체까지 같이 합본으로 들어있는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콘솔 관련 액세서리 제품을 판매하는 eXtremeRate의 제품이고요. 각종 콘솔 컨트롤러 및 닌텐도 스위치, 레트로 기기의 커스텀 하우징 키트로 유명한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난 무독성 ABS 플라스틱 쉘로 제작되어서 촉감이나 이런 부분도 좀 더 좋고요. 금속 kickstand 디자인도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소요시간은 4시간 이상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하단부를 교체하지 않으면 그렇게 어려운 난이도의 작업은 아니거든요. 하단에 있는 부분까지 교체를 하게 되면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어요. 본체 그 안에 있는 보드라든지 뭐 배터리 이런 것들 전부 다 분해해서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난이도가 있는 작업이라 아마 국내 유튜버 분 중에는 OLED 본체의 하우징 쉘을 교체하는 컨텐츠를 제작하신 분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이번에 교체를 하면서 혹시라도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튜토리얼 격에 한번 영상을 제작해서 구독자님들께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합니다. 가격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42.99달러에 판매 중에 있고요. 국제 배송비는 무료이기 때문에 42.99달러면 이 본체 하우징까지 포함된 이 키트를 구매하실 수 있다. 제작진 공식 유튜브에도 이제 설명이 되어 있거든요. 튜토리얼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고 하셔도 되지만 제가 만들어드린 영상을 보고 하실 수 있게끔 제가 한번 잘 하우징 교체를 해보겠습니다. 조이콘은 제가 이전에 이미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 영상은 이제 오른쪽 우측 상단에 표시되는 이 카드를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기존 닌텐도 스위치는 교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OLED는 살짝 복잡하기 때문에 이제 그 점 감안하셔서 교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eXtremeRate 이렇게 열어보면 벌써부터 이 디자인이 이렇게 나오네요. 제가 오늘 교체할 본체 뒷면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건 블랙으로 된 버튼과 이제 LR 버튼 그리고 트리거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약간 퍼플 톤으로 된 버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내 마음대로 교체하라는 건가? 그리고 이렇게 스페어 나사들이 들어있어요. 스페어 나사와 그리고 스프링들 이렇게 들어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안에 있는 부품을 좀 잃어버리셨다, 그리고 나사를 분실하셨다 하시면 이제 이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걸로 아예 바꾸시는 것도 괜찮아요. 기존 게 좀 마모가 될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버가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좀 바뀐 것 같은데 그전 거랑? 삼각 드라이버랑 십자 드라이버, 게이머 매뉴얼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 중간 덮개는 원래 포함이 안 돼 있었는데 얘도 지금 새로운 컬러로, 이 그레이 컬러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러면 얘도 교체를 해야 되는 거야 뭐야. 아, 미치겠네. 이렇게 해서 본체, 오늘 일단 본체 컨텐츠니까 일단 본체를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딱 하면 와, 완전 진짜 게임보이 느낌이잖아. 이 dot matrix with stereo sound, 이게 게임보이 그 여기 붙어 있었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게임보이 이쪽 라인에 이렇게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그 디자인을 이 후면 쪽에다가 넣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게임보이 뒷판 배터리 가는 부분, 그거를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놓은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또 팁을 드리자면 이 위쪽 하단입니다. 이게 본체 하단 부분이에요. 하단 부분에 들어가는 부분인데 얘를 교체하지 않으면 금방 끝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얘를 교체하려면 다 뜯어내야 된대요, 안에를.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얘를 교체하지 않는다, 하단 부분, 그러면 좀 빨리 끝날 수 있고요, 작업이. 일단 전원은 꺼놓고요. 자, 첫 번째로 일단 이 뒤에 스탠드 부분을 이렇게 열고요. 자, SD 카드도 빼놓고요. 아이고, 아이고. 자, 이쪽에 보시면 나사가 있거든요. 이쪽에 나사를 분리를 하겠습니다. 풀어주고요. 되게 조그마한 나사예요. 상당히 조그마한 십자 나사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쪽 커버 부분 있잖아요. 이 커버 부분을 벗겨내면 됩니다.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벗겨냅니다. 이것도 또 익숙해지면 적응이 될 겁니다. 이렇게 커버를 벗겨내고 얘를 밀어내서 벗겨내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빼시고요. 당겨서 밀어내시면, 오씨, 과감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감하게 하면은 빠지네요. 이 킥스탠드 부분에 이쪽에 나사 보이시죠? 이 나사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자, 십자 드라이버로 그러면 이제 덮개를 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덮개를 뺐습니다. 이쪽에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죠? 삼각 나사입니다. 삼각 나사. 나사 두 개 보이시죠? 나사 두 개를 빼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면 위쪽에도 나사가 있죠? 위쪽에도 여기 보시면 십자 나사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빼볼게요. 이 나사를 빼실 때 최대한 본체에 흠집이 나지 않게끔, 어차피 뭐 바꾼다고 해도 나중에 다시 교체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쪽 우측 양 사이드에 보면 이쪽에도 나사들이 있어요. 십자 나사 3개가 있네요. 이것도 빼주겠습니다. 이게 잘 안 열리더라고, 이쪽이. 최대한 꽉 밀착시킨 다음에, 자, 이제 이렇게 나사를, 이쪽 십자 나사를 3개를 풀었으면요, 이렇게 열리거든요. 살짝 드러내 보시면. 근데 이제 밑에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보시면 이쪽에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확 여시면 이게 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살짝만 드러낸 다음에 이쪽에 틈이 보이시죠? 여기 틈. 틈에 보시면 뭐가 하나 살짝 걸려 있거든요. 이런 드라이버를 가지고 이쪽 틈에 넣으신 다음에 살짝 드러내면 됩니다. 위로 드러내면 얘가 살짝 벌어지거든요. 보시면, 자, 이쪽이 살짝 이렇게 벌어져 있죠? 벌어졌죠? 됐는데? 그 작업을 하신 다음에 이 밑에 두 개만 결착을 하셔야 돼요. 두 개만. 위에는 이제 뜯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위에는 나사를 결착하지 마시고요. 하단부 두 개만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위쪽 나사가 없어야만 이게 빠지니까 이 점 주의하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위에도 살짝 들어서 이쪽이 왜 안 빠지는지 모르겠네요. 설마 여기도 드라이버가 있나? 아, 칩 때문에 그런 건가? 칩이 들어있었어. 아, 칩 조심해야 돼. 아, 그래서 안 빠졌네. 아, 칩 때문에 이게 안 빠지고 있었네. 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여러분들도 야, 이거 칩 들어가 있는지 확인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드디어 뒷판을 꺼냈습니다. 뒷판에서 이 스탠드 부분 있잖아요. 얘가 필요해요. 얘가 옮기는 그쪽에 필요하기 때문에 분리를 아예 시키셔야 돼요. 아, 그리고 이게 하단 부분인데 여기도 분리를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나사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거든요. 복잡하네요, 이게 부품들이.
그 다음에 여기 게임 카드 커버 부분 이걸로 풀어주시고 빼줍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 패킹인데 위에 버튼이 있잖아요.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 패킹 쪽인데 이것도 잘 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여기에 전원 버튼이 붙어 있는데 전원 버튼, 볼륨 버튼도 빼서 이쪽으로 놓겠습니다. 이 부분도 빼주세요. 자, 이것도 하나 빼주시고요. 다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얘는 한쪽으로 치워 놓겠습니다. 이게 새로운 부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전원 버튼이나 커버 같은 것도 여기 다 들어있어요. 새로운 커스터마이징에. 여기에 지금 게임 카드 덮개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그레이 색상이니까 아무래도 덮개 보이시죠? 게임 카드 덮개랑 그리고 뭐 볼륨 버튼도 새로 들어가 있고 전원 버튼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바꾸시면 되죠. 이제는 우리가 새롭게 옷을 입힐 이 케이스에다가 옮기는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대로 옮기시면 되죠. 일단 여기 망은 그대로 기존에 사용하던 걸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망 붙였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게임 커버 부분 넣겠습니다. 이 게임 커버 덮개 이렇게 해서 이쪽에 넣으시고요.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있잖아요. 이것도 기존에 이거 있었잖아요. 얘를 여기다가 해서 써야 되네. 어차피 이거 안 보이는 거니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게임 카드 잘 열리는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예쁘죠? 예쁩니다. 그 다음으로 자, 이제 이 부분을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이렇게 해서 넣으면 저게 막히네요. 그 다음에 자, 이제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을 끼우시면 되겠죠? 전원은 이쪽을 보게끔 하시고 이 볼륨 버튼은 왼쪽을 보게끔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서로 이렇게 마주 보게끔 배치를 하시고요. 이쪽 부분에 살짝 이렇게 걸치고 그 다음에 끝에 있는 동글뱅이 부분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얘를. 그래서 버튼이 전원과 마이너스 플러스 버튼이 잘 배치가 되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스탠드 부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잠가야겠죠? 이쪽도 여기 붙어있는 스펀지 같은 거 있잖아요. 얘를 떼가지고 자, 여기다가 옮겨서 이렇게 붙여주실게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붙여주시면 이제 겉에 커버 작업은 끝났습니다. 자, 이쪽에 커넥터가 있잖아요. 이 커넥터 연결되어 있는 거, 얘를 빼주셔야 돼요. 이런 핀셋을 사용해서 빼주시면 좋겠죠?
얘를 살짝 해가지고 들어가지고 살짝 젖혀줘야 돼, 이렇게. 나사를 뺄 수 있게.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테이프 같은 게 붙어 있는데요. 얘를 또 떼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떼면은 안에 또 나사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 있는 나사를 다 빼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 있고 나사를 다 빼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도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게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요. 천천히 들어 올리시다 보면 밑에 이쪽에 라인이 걸려 있어요. 보이시죠? 이쪽에 라인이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쪽 끝에도 지금 들어가 있죠. 걸려 있는 게 보이시죠? 라인이 이쪽에. 얘를 빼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겉으로 딱 빼주시면 이렇게 빠지죠. 얘를 이렇게 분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렸습니다. 와, 저도 처음 보네. 자, 일단 배터리 커넥터, 이게 배터리 커넥터거든요. 얘를 먼저 분리를 하고요. 이렇게 해서 분리를 이렇게 배터리 커넥터를 분리를 하고, 얘 검은 판 얘를 뺄 수가 있습니다. 살짝 이렇게 들어 올리시면 빠지죠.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나사 보이시죠? 풀어주겠습니다. 자, 발라져 있는 컬러를 맞춰서 일단은 잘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관하실 땐 이런 식으로 잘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컬러를 맞춰가지고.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 냉각 팬 부분이죠. 이쪽에 커넥터 보이시죠? 이것도 리본 케이블도 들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 끝에 보시면은 자, 여기 이쪽 커넥터 보이시죠? 리본 케이블. 이쪽도 빼주겠습니다. 이쪽 하얀색 부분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 아우, 이렇게 미치겠다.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자, 그리고 이쪽 끝에 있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빼주겠습니다. 들어주시고, 네, 뺐습니다. 이번엔 또 여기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테이프를 제가 지금 일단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제 고정을 시켜놨거든요. 이렇게 들어 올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리본 케이블 잡고 쑥 빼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사를 또 풀어야 되는데요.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여기 하나, 둘, 세 개. 세 개 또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 십자입니다. 아니, 이거 밑에, 아니, 겉에 케이스 하나 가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다니. 와, 충격적인데, 이거. 이게 나사가 길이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잘 보관하시고 다시 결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끼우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드시면 들리거든요. 살짝 들린 다음에 그럼 손으로 다음으로 이렇게 드시고, 이 밑에 보시면 얘가 결착이 되어 있어요. USB-C 포트 이쪽을 얘를 살짝 살짝 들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 양쪽에 케이블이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딱 당기시다 선이 끊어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빼신 다음에 위쪽에 올려놓으시고 테이프 하나 주세요. 붙여서 이 보드와 펜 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게 막 움직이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고정을 시켜주고요. 지금까지 우리는 이걸 빼기 위해서, 하단을 빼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한 거예요. 안 그랬으면 그냥 이거 이렇게 끼우시면 되거든요, 사실. 근데 지금 우리는 얘를 빼기 위해서 지금 다 분해해가지고 지금 막 보드 들어 올리고 한 겁니다. 이제 이쪽 나사를 뺄게요. 하단을 빼기 위해서. 와, 이 나사 하나 때문에 지금 이 작업을 한 거야? 쏙 빼면 이렇게 빠집니다. 아, 이거 하나 때문에 지금 우리는 이 고생을 한 겁니다. 일단 얘를 뺐으니까 빼놓고요. 얘를 끼워야 되는데 이런 고무 패드가 있어요. 고무 패드가 있는데 모양에 맞게 살짝 이렇게 돼 있죠. 이 모양에 맞게 이렇게 해서 집어 넣어주면 이게 그거죠. 스위치가 미끄러지지 않게끔 고무 패드잖아요, 이게. 자, 그리고 반대편도 자, 그대로 뭐 이제 역순으로 넣어주면 되죠. 자, 이쪽 케이블들이 잘 나왔는지, 밖으로 나왔는지 확인을 꼼꼼히 하시고요. 자, 그럼 역순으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했던 여기 부분부터. 자, 다음으로 이제 케이블 연결할 때입니다. 뭐 이거는 뭐 잘 하시면 됩니다. 난 똥손이 아니야. 할 수 있어. 그렇지. 오, 그렇지.
아까 이거죠? 이 컬러를 여기 맞춰서 올려주시면 돼요. 라디에이터를 이렇게 잘 맞춰서 붙이신 다음에 나사구멍 3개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이 기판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요. 이 보시면은 이쪽에 여기랑 여기가 결착이 돼야 됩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끼우신다는 느낌으로 이 고무 패드 부분 있죠. 이쪽을 눌러주시면 끼워지거든요. 배터리 커넥터 이것도 끼울게요. 이거는 그냥 이렇게 맞춰가지고 끼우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이쪽 라인 있잖아요. 아까 역순인데 이쪽 라인을 저쪽에 잘 걸쳐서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밑에서부터 넣는다는 생각으로 좀 밑에 라인을 넣었는데 여기 틈 보이시죠? 이쪽에다 이렇게 끼웠거든요. 이것도 그냥 끼우시면 됩니다. 이렇게 손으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꽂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의 막바지입니다. 앞서 여기 드라이버 했던 거 기억하시죠? 나사 꽂았던 거. 하나, 둘, 셋, 넷. 이쪽 드라이버들 다 꽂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사 위치를 짚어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여덟, 아홉, 열 이렇게 됩니다. 이쪽을 결합을 하시면서 이쪽 밑에 부분을 먼저 끼워 주시면서, 자, 이렇게 끼워 주시면서, 자, 이렇게 해서 한쪽을 밀어서 끼우시고 여기를 끼우시는데 이제 여기가 안 들어가니까 여기는 이제 이런 걸로 밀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툭 들어갑니다. 자, 전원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게 작동이 안 된다는 얘기가 <laughs> 있어가지고 이 날려먹은 거 아니겠지? 아, 된다. 오, 다행이야. 겁나 쫄았어. 오, 잘 된다. 나이스! 퍼펙트 합니다. 퍼펙트. 네, 일단 전원 다시 꺼놓고요. 뒤에 스탠드 부분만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여기랑 이제 위쪽을 잠가주세요. 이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좋지가 않아요. 자, 이제 위에 하나.
이 스탠드죠? 네, 이 스탠드를 이제 결착을 해야겠죠? 이쪽 뒤쪽에 이렇게 대고 이 나사를 꼭 끼우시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다 제대로 닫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요. 오, 잘 닫힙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열리고요. 자, 그 다음에 커버를 씌워야겠죠. 자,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구분이 돼 있어요. 왼쪽 오른쪽 끼우는 게. 이게 다르죠. 여기 옆에 나와 있는 게, 튀어나와 있는 게. 양쪽이. 이 바깥쪽으로 가 있는 쪽으로 끼우시면 돼요. 자, 이제 이 커버를 씌우겠습니다. 이쪽에 구멍이 있어요. 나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잘 맞춰가지고 딱 꽂으시면 돼요. 이렇게 꽂으시면, 자, 이쪽에 나사, 검은색 나사. 자, 마찬가지로 반대쪽 커버도 이쪽도 씌우고. 자, 이렇게 해서 덮개까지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는데, 아, 진짜 힘드네요. 자, 연결, 촤, 촤. 돌리면 짜잔! 게임보이 닌텐도 스위치 OLED 게임보이 갬성. 자, 이렇게 게임보이 디자인으로 된 하우징 쉘 본체 무사히 교체를 마쳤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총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촬영을 하면서 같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린 게 있고, 아직 능숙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걸린 게 있지만, 어쨌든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은 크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고, 그리고 또 굉장히 주의해서 하셔야 되는 작업은 맞아요. 이제 리본 케이블이 끊어지면 작동에 이상이 생겨요. 전원이 안 켜진다거나 아니면 뭐 화면이 안 나온다거나 뭐 그런 식의 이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아무쪼록 꼼꼼하게 하나하나 영상을 미리 한번 먼저 보시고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는지 미리 좀 숙지하신 후에 작업을 진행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제품을 교체하신 후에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케이스를 하나 씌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기존에 있는 닌텐도 스위치의 디자인이 좀 질린다 그러신 분들은 좋은 퀄리티의 하우징 쉘로 한번 교체해 보시면 내가 새로운 닌텐도 스위치, 또 나만의 닌텐도 스위치를 하나 사용하는 그런 기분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컨텐츠가 좀 더 재미있는 닌텐도 스위치 라이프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